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TSMC 5나노로 fabless들이 몰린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전에 그 TSMC가 5나노 생산 용량을 25% 늘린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실상 가장 최첨단 공정이 5나노에 가깝습니다. 이 4나노 공정은 모바일 AP에만 현재 적용되는 실정이고 이 3나노 적용은 더 밀리는 양상입니다. CPU, GPU 같은 경우는 5나노가 가장 최첨단 공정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TSMC의 경우는 이미 지난해인 2021년 기준으로 5나노 칩 비중이 전체의 20%까지 왔습니다. 현재 그 애플뿐만 아니라 AMD, 엔비디아, 미디어텍 등이 5나노 용량을 쓰고 있는데 5나노 capa 잡기 경쟁이 여전히 치열한 양상으로 볼 수 있을 듯 싶습니다. 이 TSMC 5나노는 고객이 다양한 만큼이나 5나노 안에서 노드의 변형도 다채롭습니다. M5, M5P 공정은 물론이거니와 흔히 그 4나노라고 말하는 M4, M4P 공정, M4X 공정 등도 사실상 5나노 공정을 변형한 공정으로 5나노 공정의 지원 속에서 이뤄지는 공정으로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이 TSMC가 최근 그 5나노 용량을 25% 늘린다고는 하지만 이 fabless가 몰리면서 생산 용량을 확보하기 어려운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외신 등을 통해서 유추 가능한데요. AMD, 엔비디아가 TSMC 용량 확보를 위해서 보험금조로 수십억 달러를 이미 TSMC에 지불했다는 얘기가 나온 게 대표적입니다. 특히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는 대만 언론 디지타임스가 AMD가 TSMC 5나노 용량 잡기에 한창이라는 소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5나노 고객 중 AMD가 미디어텍을 제치고 애플에 이어서 두 번째 메이저 고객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당장 그 AMD는 앞으로 6개월에서 9개월 사이에 TSMC의 여러 5나노 공정을 활용해 칩을 내놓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우선 9월에는 데스크톱용 CPU인 라이젠 7000 시리즈를 출시하고 연말에는 RDNA3 아키텍처를 특징으로 하는 라데온 RX 7000 GPU도 내놓습니다. 또 내년 상반기에는 서버용 5나노 CPU인 제노바 CPU 그리고 베르가모 CPU도 잇따라 출시합니다. 이런 5나노 프로세서를 전방위적으로 내놓으면서 AMD가 TSMC 5나노의 그 애플 다음 바로 두 번째 큰 고객으로 부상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그 특정 파운드리의 최대 고객이 된다는 것은 여러 이점을 누리게 되는데요. 생산 용량 할당 등에 있어서 유리할 수 있고 가격 협상에서도 파운드리가 favor를 줄 수 있습니다. 또 맞춤형 노드 개발에도 이 파운드리가 신경 써줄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칩을 많이 파운드리에 맡기는 만큼 TSMC 내에서 AMD의 입지가 강화되는 측면이 있을 것입니다.
사실 그 첨단 노드 칩의 경우는 개발할 수 있는 fabless가 극히 제한적입니다. 일류 fabless만이 5나노 칩과 같은 첨단 노드 칩을 설계할 수 있는데요. 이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이런 일류 fabless와 거래를 틀 수 있느냐에 미래 사업의 사활이 걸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5나노 공정 같은 경우는 최첨단 노드인 만큼 마진이 높습니다. 성숙 공정 칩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그리고 5나노 고객이 몰리면 그 파운드리 입장에서도 공정 관리가 수월해집니다. 여러 공정으로 생산 라인을 분산시키면 유지 비용이 커지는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비용 부담이 줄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공정을 쪼개는 것보다는 잘하는 핵심 공정을 집중해서 밀어주는 게 파운드리 입장에서 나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고객인 fabless가 알아서 캐시 카우 공정격인 5나노로 몰리다 보니 TSMC로서는 웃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특히 9월에, 그러니까 다음 달이죠. AMD가 라이젠 7000 CPU를 시작으로 5나노 프로세서를 줄줄이 내놓는 점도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제 그 CPU도 그 AP 못지않게 첨단 노드로 제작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TSMC 3나노 공정 활용이 예상보다 밀릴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5나노 칩 간의 경쟁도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애플이 M 시리즈의 후속작인 M2 프로세서를 5나노 CPU로 만들음에 따라서 올가을 제품은 애플과 AMD가 공히 5나노 CPU를 내놓는 셈이고, 인텔의 엘더레이크는 기존 10나노 SuperPIN 공정을 개선한 인텔 7 공정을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7나노 공정이죠. 엘더레이크는. 그 애플이 ARM 기반 CPU인 M 시리즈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CPU 중에 5나노 칩은 애플이 유일했었는데요. 이제는 5나노가 올가을부터는 보편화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여기에 프로세서의 3나노 적용이 조금 더 밀리면서 5나노가 보편화 단계를 넘어서 심화 단계로 접어들 가능성마저 큽니다. 이는 달리 말하면 CPU도 모바일 AP 업체만큼이나 첨단 노드 적용의 시대로 진입했으며 앞으로 파운드리 용량 확보 경쟁이 더 치열해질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CPU 업체, GPU 업체 간의 경쟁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에 들어갈 CPU 격인 AP 설계 업체와 CPU, GPU 업체 간 경쟁마저 빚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삼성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이 과정에서 새 수주 기회를 모색해야만 합니다. 오늘은 AMD가 TSMC 5나노의 두 번째 메이저 고객이 됐다는 소식의 의미와 배경을 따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